자, 에스겔서 18장입니다. 자, 이게 국제적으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중이었는데 이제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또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 오고 또 이스라엘에 또 우리 사라가 있어서 상당히 또 예민하게 저희가 또 기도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에스겔서 18장이 이제 아버지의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이 이가시다. 이제 그럴 일이 없다 하면서 전체적인 이제 그런 내용의 이야기인데요. 볼까요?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뭐 조상의 죄 때문에
포로로 잡혀왔다. 조상죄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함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자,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기 때문에 너희가 조상 탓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 살아라 하면서 오늘은 이 장은 회개를 돌이키는 장인데요. 네.
사람이 만일 어려워서 정의와 공의를 따라 행하며 산 위에서 제물을 먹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우상에게 눈을 들지 아니하며
요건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산에, 좋은 산에, 좋은 경치 좋은데 뭐 영험 있는 데 가서 우상 섬기고 굿하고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굿하고 거기서 먹고 그런다는 거죠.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지 아니하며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며
지금 이게 이제 정확하게 우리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지만 지금도 이스라엘의 어떤 아주 그 이제 그 이스라엘 그 이제 정통 유대인들이 이제 월경에 있는 여인과 관계하면은 율법을 어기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뭐 매춘부에게 가서 자, 이 욕정을 해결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이제 같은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사람을 학대하지 아니하며 빚진 자의 저당물을 돌려주며 강탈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물을 주며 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며 변리를 위하여 꾸어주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지 아니하며 스스로 손을 금하여 죄를 짓지 아니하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실하게 판단하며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진실하게 행할진대 그는 의인이니 반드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여호와의 말씀이 뭐 이러니 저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펴 준다, 안 보살펴 준다 그러지만 사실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면은 아주 사람이, 예, 사람이 그냥 아주 그냥 뭐에 썩어버리죠.
음.
네, 네.
그렇죠. 가령 그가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아들의 이 모든 선은 하나도 행하지 아니하고 이 죄악 중 하나를 범하여 강포하거나 살인하거나 산 위에서 제물을 먹거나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거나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학대하거나 강탈하거나 빚진 자의 저당물을 돌려주지 아니하거나 우상에게 눈을 들거나 가증한 일을 행하거나 변리를 위하여 꾸어주거나 이자를 받거나 할진대 그가 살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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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코 살지 못하리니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은즉 반드시 죽을지라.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자, 이게 지금 이웃의 아내 이랬는데 한번 원어를 한번 볼까요? 네. 무슨 이웃의 아내가 지금 뭐예요 지금 이웃의 아내 몇 절? 11절인데 이웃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한번 보자고. 그냥 왜냐하면은 이웃의 아내를 가만히 있겠어요, 다 남편이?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웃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까 그 말 하고 나니까 이웃의 아내가 18절이구나. 잠깐만요. 11절에 neighbor's wife 이렇게 돼 있는데 라인데 라.
11절.
Strong's H 7453, רעַ, רֵעַ.
그냥 끄지 않고 해도 돼.
껐어요.
안 꺼졌어요.
안 꺼졌어요?
네.
자, 여기 원어는 레에라는 말인데요. 여기 어떻게 이제 번역이 될 수 있냐 하니까 뭐 친구, 뭐 다른 사람, 뭐 이렇게도 다양하게 번역이 될 수 있고, 뭐 하여튼 제가 보니까 여기에 11절의 이 말씀은, 예, 이 말씀 여기 있죠. 이 말씀은 이웃의 이제 어디 있죠?
11절.
11절 여기 아까 있네. 예, 이웃의 아내. 예, 이게 아마 매춘부나 이제 그러니까 성무 그 누구야 그 남편이 있는 그 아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14절이죠. 네.
또 가령 그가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아들이 그 아버지가 행한 모든 죄를 보고 두려워하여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산 위에서 제물을 먹지도 아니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우상에게 눈을 들지도 아니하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지도 아니하며
계속 나오죠.
네.
네. 예.
사람을 학대하지도 아니하며 저당을 잡지도 아니하며 강탈하지도 아니하고 주린 자에게 음식물을 주며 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며 손을 금하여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변리나 이자를 받지 아니하여 내 규례를 지키며 내 율례를 행할진대 이 사람은 그의 아버지의 죄악으로 죽지 아니하고 반드시 살겠고 그의 아버지는 심히 포악하여 그 동족을 강탈하고 백성들 중에서 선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는 그의 죄악으로 죽으리라.
아버지가 먹은 신포도는 이제 자기 <laughs> 이만 시다. 이제 이야기를 계속 계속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자, 공의도 그렇고, 죄도 그렇다.
네.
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자, 하면 같은 이야기 계속 내가 아는 어떤 그 히브리어 잘하는 그 이제 유대의 목사님 계신데 그분 설교 들어보면 같은 이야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엄청나게 힘주어 하셔. 연세도 많으신데, 여기도 아마 이게 이제 이 성경이 계속 같은 거를 일종의 강조해서 하는 이야기예요. 예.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러니까 죄를 짓다가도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영혼이 보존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역대기서 열왕기서 읽을 때도 보면은 그 왕이 <laughs> 죄를 지었는데 회개하니까 하나님 또 용서해 주고 그러잖아요.
예. 네.
네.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자, 이제 이렇게 불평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지금도 이스라엘이 뭐 하나님 잘 못 믿어서 그런다고 지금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그렇죠. 하나님을 못 믿어서 그런 거 맞죠.
예.
우리가 자식을 낳아도 장자라고 내 말 잘 듣고, 예, 착한 애들도 착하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면 또 부모 말 안 듣는 애들이 많죠.
아, 그럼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예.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예. 자, 각 사람, 예.
예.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자, 회개하라.
음.
회개하라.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핑계를 많이 대죠. 죄를 짓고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시대가 어떻다, 심지어 우리 목사님이 어떻다, <laughs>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자, 범죄하는 각 영혼이, 그 영혼이 죽는 겁니다.